해남 뉴스입니다. 달콤한 밤맛이 나는 해남 미니 밤 호박이 본격적으로 출하되고 있습니다. 해남의 대표 특화 작목인 미니 밤 호박은 일반 단호박보다 영양가가 높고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이 풍부해 감기 예방과 피부 미용, 다이어트 식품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해남에서는 시설하우스와 친환경 그물망을 이용해 흙에 닿지 않게 공중에서 재배하고 있어 깨끗하고 월등한 품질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해남 미니 밤호박은 지난달 말부터 수확을 시작해 일주일가량 후숙 기간을 거쳐 전국으로 판매되고 있으며 가격은 4kg 한 상자에 25,000원 선에 직거래되고 있습니다. 해남 지역 13개 시민단체로 구성된 협동조합 개혁과 감시를 위한 연대회의가 기자회견을 하고 농협 비리에 대해 수사기관에 철저한 수사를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기자회견에서 최근 지역 농협에서 불거진 부패와 비리 의혹, 선거 부정행위와 비정규직 문제, 노사 분규 문제를 일일이 거론하며 수사기관의 철저한 수사와 관련자 엄벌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과 조합원과 상생하는 노조운동, 협동조합 감사와 이사 등의 자정기능 확대를 함께 요구했습니다. 해남고등학교 학생들이 최근 국제 현안에 대해 자신들의 뜻을 담은 성명을 발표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해남고 10여 개 동아리 소속 학생들은 성명에서 미얀마 군부는 민주화를 외치며 평화 시위에 나서고 있는 무고한 시민들에 대한 무력 진압을 멈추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일본의 오염수 방류 결정은 지구 전체의 문제라며 즉각 결정을 철회할 것과 한국 정부도 국민 안전과 해양 환경 피해 방지를 위해 구체적인 조치를 일본에 요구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날 성명은 한국어와 영어로도 발표됐으며 각각 미얀마 대사관과 한국원자력안전위원회에 전달할 계획입니다. 여성운동가이자 저항시인인 고정희 시인 30주기를 기리는 추모문화제가 해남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난 1일부터 노구단 충원각에서는 고정희 시인의 시를 수묵화와 시서화로 표현한 양은선 작가의 작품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또한 땅끝 순례 문학관에서는 고정희 시인의 육필 온고와 사진, 일기, 옷을 비롯한 유품 140여 점이 전시됐습니다. 이 밖에 고정희 시인의 문학세계에 대한 학술 논문 발표와 토론회, 시인의 삶을 함께 이야기하는 콘서트가 열렸고 시인의 묘소에서는 고정희 30주기 추모제가 이어졌습니다.
해남군이 코로나19로 인해 주민들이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 온라인 강좌를 마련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 영상은 해남에서 활동 중인 김수진 원장과 정은정 원장이 각각 필라테스와 타바타 운동을 선보이며 총 8회차 영상으로 제작됐습니다. 필라테스는 복부와 근력을 기르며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운동이며 타바타 운동은 전신 유산소 운동으로 단시간에 열량 소모를 많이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각 10분 내외로 제작된 영상은 해남군 유튜브에 순차적으로 게시될 예정입니다. 지난달 26일 서울 리버사이드 호텔에서 재경 해남군 향우회 제21대 김태호 회장의 취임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취임식에서는 김봉호 전 국회 부의장과 윤재갑, 박강원, 민형배, 민병덕 의원 등 해남 출신 현직 국회의원들이 대거 참석했고 명현관 군수와 김병덕 군의회 의장도 함께 새 임원진을 축하했습니다. 북일면이 고향인 김태호 회장은 취임사에서 향후의 목표와 방향성을 잡고 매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14개 읍면회장, 여성회장 등과 매월 한 차례 소모임을 갖고 코로나가 물러간 이후 바로 향우회가 활성화되도록 기반을 조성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6일 현충탑 광장에서 제66회 현충일 추념식이 참석 규모를 축소해 거행됐습니다. 추념식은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당신을 기억합니다 라는 주제로 10시 정각 사이렌 묵령과 함께 추모 헌시 낭독과 표창패 수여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추모 헌시는 해남공업고등학교 학생 3명이 낭송했으며 호국 보훈의 달 유공자로 월남전 참장자회 천우영 씨가 도지사 표창을 받았습니다. 군수 표창에는 정재욱, 이계길, 이미순, 홍경희, 이월석, 강창영, 김진란, 민두기 씨가 선정됐습니다. 주민들이 참여해 벼룩시장을 열고 이를 통해 서로 소통하고 나누는 프리마켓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난 12일 해남군민광장에서 열린 이날 행사에서 각 단체와 일반 주민들은 영유아 물품과 중고서적, 옷 등을 무료로 나누거나 저렴한 가격에 판매했습니다. 또 각 단체가 직접 만들고 제작한 패션 잡화와 생활용품, 친환경 농산물도 함께 선보였습니다. 공연장에서는 통기타 페스티벌이 펼쳐져 다채로운 문화 공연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해남군 백련재 문학의 집이 작가 레지던스 사업을 통해 한국 문학 창작의 산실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지난 8일에는 입주작가 북콘서트로 7년 만에 장편 소설을 발간한 송기원 작가와의 만남이 온오프라인 동시행사로 성황리에 마무리돼 호평을 받았습니다.
백련재 문학의 집은 해남군에서 운영하는 복합문화공간으로 2019년부터 문인들에게 집필실을 제공하는 작가 레지던스 사업을 운영해 오고 있으며 황지우 시인과 박병두, 정택진, 송기원 등 국내 유수의 문인들이 작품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전국 최초로 동물복지 축산농장 인증을 받은 북평면 마니농장에 김영록 전남도지사가 지난 12일 방문했습니다. 마니농장은 가족 경영농장으로 한우 180마리를 사육하고 있으며 고품질 한우 고기를 서울 소재 백화점에 납품해 연 매출 1억 원 이상의 고소득을 올리는 전국 1호 동물복지 한우 농장입니다. 동물복지 축산농장 인증 제도는 동물이 본래 습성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도록 한 농장을 대상으로 농림축산검역본부가 인증해주는 제도입니다. 전라남도에는 한우 1개소, 젖소 3개소, 닭 32개소 등 총 36개 농가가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